이거는 유료 멤버님들한테 보내드렸던 타점 라인입니다. 어, 딱딱딱 정해놓죠. 음, JW생명과학. 그래서 유료 멤버님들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고, 무료 멤버님들은 이런 것들이 없어진다. 그리고 어떻게 방송이 출력이 되냐. 유료 멤버님이 아이 어쨌든 돈 오만 원에 주신 분이 낫지. 자, 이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은 제가 과거에 우리 아이가 감기가 나서 갔더니 수액 마, 맞히는데 전부 다 제이더블유 어, 그거야. 그래서 야, 이거 대박 나겠는데. 자, 열을 낮추기 위해서 수액을 맞더라. 그래서 얘 주요한 판매 돈 되는 것도 뭐다? 수액이다. 음. 수액, 영양주 막 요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야, 그때 내가 어, 저 아래죠. 저 아래에서 담아가지고 일 차, 이 차, 삼 차 뜨면서 어, 스윙까지도 해먹고 쪽쪽 빨아먹었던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어, 만, 지금 만 사천 원, 만 사천삼백 원 정도에서, 예, 그리고 만 사천오백, 육백 원 정도에서 신규로 진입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여기서 뭐 한 만 팔천 원, 중기로는 한 이만 이천 원, 장기 잘 나간다 하면 삼만 원 이상. 음, 원래 단기 목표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보는 거예요. 중기로 가면 한 사십 퍼센트, 장기는, 어, 그 이상이겠지. 모멘텀이 막 붙어줘야 돼, 장기로 가려면. 자, 일 차적으로 자, 목표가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손절 라인은 그렇게 뭐 손절이 있을까? 손절 라인은 그래도 만 삼천팔백 원 정도 잡고요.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분석이 끝납니다. 자, 이제 유료 화면, 어, 손절 라인부터 잡아갑니다. <laughs> 어, 일 차 타점 되게 안전 라인 가고요. 어, 밑에서 여러분이 던지는 거 있지? 그런 거부터 잡아갑니다. 어, 어쨌든 그 차이가 있어요. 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